최근 영주에서 신고된 과수화상병 의심 과원에 대한 시료 정밀 검사 결과 과수가지 마름병으로 공식 판정났습니다. 기술원은 지난달 28일 영주에서 과수화상병에 대한 최초 의심 신고를 접하고 기술지원단과 긴급 예찰단을 꾸려 세 차례 100여 명을 동원해 48.8헥타르 면적을 긴급 예찰했습니다. 채취한 시료는 국립농업과학원의 정밀진단과 병원성 검정을 통해 과수가지 검은 마름병으로 판정났으며 기술원은 대상 농가에 긴급 방제를 통보했습니다. 과수가지 마름병은 사과, 배 등의 줄기나 잎이 검게 말라 죽는 과수화상병과 유사한 증상을 보여 육안으로는 구분이 어렵고 현장 간이검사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또 과수화상병보다 확산 속도는 느리지만 치료약이 없어 긴급 방제를 통해 확산을 막고 있습니다. 전국의 과수화상병은 지난 6일 기준 191농가 113.6헥타르에서 발생해 같은 기간 전년보다 2배 이상 증가했으며 특히 경북 인접 지역인 충북에서 발생 빈도가 높아 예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기현 농업기술원장은 과수농가들의 화상병 발병 지역 방문을 절대 금지하는 등 화상병 원천 차단에 총력을 기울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